안녕하세요, 석포입니다. 2시 반에 일어나서 3시에 출발해서 인제에 도착했습니다. <laughs> 이제 산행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침도 못 먹었습니다. 아침에 빵으로 때우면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천마를 그렇게 캐봤어도 설악산에 미시령 쪽에서도 캐도 천마가 다 굵은 천마였는데, 이 천마는 특이하게도 천마가 이렇게 누에고치만한 천마네요. 아무래도 종자가 틀린 것 같아요. 이게 약성은 오히려 보기에는 이 작은 천마 이것이 더 약성이 있을 것 같아요. 마음이 그래요. 마음이 꼭 누에고치만 합니다. 이런 천마는 또 저도 처음 보네요. 뭐 천마는 한 30년 오래전부터 캐봤지만 굵은 천마만 봤지 이렇게 작은 천마는 보지를 못했거든요. 근데 서 사장님, 밑에 이거 하나 끊어진 건 어디로 갔어? 아, 여기 있구나. 다 천마가 무슨 누에고치만 합니다. 그래서 이게 종자가 틀린 천마 같아요. 일반 대를 봐서는 청천마지만은 다른 천마 같아요. 아시는 님들께서는 댓글 좀 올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, 여기는 봄철에 고비나무를 뜯으러 오시면은 아주 한 배낭은 따겠습니다. 엄청나네요, 고비. 여기는 고비 전체가 다 군락지입니다.
나 하나 봤네.
사구.
어, 사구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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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봤는데 안 보이시네. 응.
이제 찾아봐야지 또.
어.
찾으시오. 이제 나중에 서사장님 들고 있는 거 그것도 이제 찍어야지. 아, 나무에 매달을까? 아이고, 이렇게. 자, 사장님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. <laughs> 독삼이에요, 독삼.
여기가 있어야 되는데.
채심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흑살이 좋아가지고.
어이구, 흑살이 좋아가지고 뭐. 삼잎만 봐도 삼이 어떻게 생겼는가 알 수 있는데 참 삼 죽이는구만. 오늘 서사장님 한 건 했어. 아주 삼 때깔도 좋고 내도 좋고 때깔 좋고. 이야.
사장님, 예? 요 밑에 물 있는 데 가서 이끼 한번 물 팍 묻혀갖고 좀 가져올라요? 예. 아, 모셨습니다. 아, 여기가 한번 도태를 됐다가, 밑에가 도태를 됐다가 인자 내려줬네요. 아, 참 이쁘네요. 아, 지금 내두가 손가락 한 마디가 넘어요. 이렇게 동그랗게 들어가서. 몸통은 이렇습니다. 몸통 약통이고, 아, 때깔도 좋고요.
이 행체도 보이네요. 행체로 되어 있고 내도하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.
다 좋네.
주님. 그래 내가 물 묻혀오라 했죠. 이게 여기가 자라나다가 여기가 좀 도태돼 갖고 이렇게 된 거야.
야, 좋네.
끄는 건 하나도 없어.
내수도 좋고. 몇 년이야.
아, 자, 서사장님, 아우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정말 근래에 보기 드문 걸 나왔네요.
아이고.
아, 지금 이 내두가 지금 손가락 하나입니다. 하나가 넘어요. 거기에도 휘 씻었고 몸통하고. 아이고, 축하드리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진짜 좋네요.
아, 493입니다.
예. 약통도 좋고,
아, 정말 좋은 삼 만났네요.
20년은 훨씬 넘는 것 같은데요.
충분하죠.
예.
저번에 그 25년짜리 그거하고 맞먹는 삼이에요.
내가 보기엔 이게 더 좋아요.
네, 뭐 다른 사람이 어떻게 얘기, 4년짜리가 얘기하면 저 뭘 하냐 하겠지만은 삼이 지금 나이가 소창합니다.
예,
이 산양삼이나 장뇌삼들은 내두가 이렇게 내두 사이가 길어요. 하지만 자연삼은 내두가 짤막짤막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참 삼, 근래에 보기 드문 삼 참 봤습니다.
좋네.
아이고, 4년짜리가 있는 소리 했다고 또 왕벌들 와서 팍 쏠란가는 모르겠지만 좋은 거 어떻게 하겠습니까? 좋다고 해야지.
믿으셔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야, 이렇게 좋은 상태냐. 뭐 금년에 이상하네.
아이고 참. 그 나무삼이지만 나도 갖고는 한번 이렇게 찍어봐야지. 참, 이런 삼 언제 만나보고 뭐하고 해. 벌써 잎장부터가 얇아가지고 이렇게 햇빛을 보면 잎장이 해를 비치잖아요.
예.
벌써 잎 자체에서 삼인 자체가 틀린 거예요. 이렇게 한번 하고요.
예.
그 다음에 요 내두 이쪽 옆으로 해서, 예, 이렇게 하고. 아, 정말,
좋네요.
예, 이렇게 해도 되고요.
예, 금년에 두 번째인데 좋은 삶 계기는 두 번째입니다.
아, 올해 참 삼을 그냥 아주 그냥 대박 났습니다. 자세 나오죠? 다시 한번 이렇게 내두 부분입니다. 내두가 길이를 보십시오. 아, 우리 서사장님 참 올해 두 번째 삼입니다. 아이, 감사합니다.